안녕하세요. 넬리 아줌마예요. 산리오 캐릭터 인기가 뜨겁네요. 쿠로미 삼 탄 영상이에요. 색연필로 칠할 때 어두운 부분을 생각하면서 명암을 살짝 넣어주면 더 실감나는 그림이 돼요. 슈링클스 종이에 뜨겁게 열을 가해주고 있어요. 마구마구 쪼그라들고 있죠? 이렇게 뜨겁게 해주면 두께는 약간 도톰해지고 크기가 작아진답니다. 더 예쁘게 변신시켜줄까요? 레진과 글리터 가루를 올려주고 기포를 없애기 위해서 불을 사용해요. 다음 유브이 램프에 경화시켜줍니다. 반짝반짝 코팅된 쿠로미 펜던트 키링줄 달아서 완성했어요. 예쁜 우리 꼬마 친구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배달하러 꼭 갈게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기예요. 약속!